근데 그거 알죠? 지금 중국에서 1티어 조합, 중국에서 1티어 조합이 그거래. shotgun이랑 SR 조합이래. 그래서 나 오늘은 shotgun SR 조합으로 한번 가보려고. 오늘은 AR 콩천이 아닌 shotgun SR 콩천입니다. 아시겠죠? 중국은 aim이 100%. 어허! Good! 배그 좋은 총과 안 좋은 총 하나씩이요? 저요? 좋은 총은 베릴이고요. 안 좋은 총은 스르륵이요. <laughs> 아 왜? 아 왜? DBS 플러스 M24 들고 치킨시 많죠? 오케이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중국에서 그렇게 유명하고 있대요, 이 조합이. 그래가지고 top 10 들어가면은 shotgun 들고 있는 애들 한 명씩 있다니까? 한 명? 한 명이 아니야. 중국 서버 같은 경우는 그게 더 많아. shotgun 들고 있는 애들이. 이제 여포 해야죠. 일로 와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어디 내 앞을 지나가. 뭐야, 빙체잖아. shotgun의 사기성. 이 집 뚫는 법. shotgun 들고 대기. 왜 없어? 어! 어 무서워. 어 신고. 여기 사람 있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. 바로 밀어버릴게요. Hello? 어? 야, 어이, 이상하다. 애들이 왜 여기 안 쓰지? 원이 이런데? 여기 아무도 없는데. 내가 쓸게. 야, 이론상 사기조합 보여주고 싶은데 kill할 그게 없네? <laughs> kill할 상황이 안 나오네. <laughs> 괜찮아. top 10에서 이론상 사기 조합 보여주지 뭐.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? 이런 조합 하려면은 어차피 그 실력이 받쳐줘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 죽으면 안타까워지는 거지 뭐. 야, 뭐야? 야, 원 개꿀. 내 집 걸쳤어, 미친. 상상도 못한 전체 holy shit. 뒤져. 이상하다. <laughs> 이상하다. 왜? 아, 근데 전판은 여러분들, 전판은 그 제가 aim이 진짜 쓰레기였어요. 진짜 aim이 개쓰레기여가지고 죽은 거고요. 이번 판에 보여드릴게요. 이 shotgun SR이 왜 개사기 조합인지. 물론 저도 안 써봤지만 한번 왜 사기인지 써볼게요.
어어? 어떤 싸가지 없는 저 새끼 엿먹이는 법. 이거 타고 갈 건데? 다 터뜨려서 나 빡치게 하면 10만원. 응, 백날 쏴, 존나 쏴. 응, 니 혼자 쏴. 난 간다. 응. 헐, 콩천 날아간다. 키모리. 어쩌라고? 응, 존나 얄밉죠? 존나 얄밉죠? 응, 나 안 아프죠? 응, 안 맞아줘? 응, 버기 안 탈 거죠? 개빡치죠? 어쩔 건디? 응, 깨꼬띠. 나는 순간 똥 맞아 죽으면? 야, 그러면 내가 인정해줌. 그러면 응, 백날 쏴, 병신아. 응, 쏴. 응, 존나 쏴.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. 응, 안 맞아, 병신아. 어? 아, 씨발! 아, 잠깐만! 아! 야! 야, 이 개! 한 방에 보낼게요. 지금? 응, 하나 더야? 저 위에 터졌는데. 파편이 머리에 튀었나베? 응, 아무튼 너 나 졌어. 빵구 냄새 나다, 병신아. 뿡. 이론상 사기죠! 조합 문제가 아니야. 내 총 문제가 아니야. 그냥 제가 잘한 거야, 제가. 이건 아니지, 잠깐만. 나이스. 어디 건방지게 갑발을 갈고 있어. 나이스 바라스. 근데 개사기 조합으로 킬하는 게 아니라 이건 스르륵으로 킬한 건데. 근데 뭐 안 뜬 걸 어떡해, 그치? 개뽀해로 이겼다. 와. 야, 뭐 스르륵 다 잡았어. 아, 샷건 떴다. 다시 샷건으로 갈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 샷건 보여줬다.
어허, 그런 식으로 싸워버리면, 어허, 그런 식으로 싸워버리면 내 샷건이 널 용서하지 말라잖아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해상생각해버려야지. 어? 샷건인 걸 알고도 그렇게 붙어버린다면? 아! <laughs> 졸라 매서운 남자 엄태천. 하이. 와, 딱 피했어. 와, 운 졸라 좋은 자식. 지금부터 킬당 5천이라고요? 오케이. 나이스! 아, 오까비 씨. 개! 개! 오! 나이스! 아니, 이게 샷건이라서 탄이 얼마 안 들어가니까 수류탄을 이렇게 들 수가 있어요, 미친. 당신 뭐야? 와! 어! 이걸 이겼어! 미친! 야! <laughs> 야, 이걸 이겼어, 미친! 아니, 야, 이걸 이겨서 어떻게 졌냐, 쟤는 근데? 아니, 심지어 나 파쿠르 하면서 먼저 맞고 시작했는데. 아! 아! 와, 얘도 SR shotgun 조합이네. 와, 수류탄 4개 들고 있어, 이 새끼도. 와, 진짜.
와! 수류탄 4개, 화염병 2개, 미친. 자, 한번 볼까? 몇 명이나 이 조합 들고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? top 10으로 볼까? top 10으로? 나 shotgun SR, shotgun 들고 있고요. Shotgun DMR, Shotgun, 예, shotgun SR, 나 shotgun SR. 이게 진짜 중국에서 유행인가? 얘는 shotgun 부스스. 야, top 10에서 그래도 지금 4명 들고 있는데? 근데 이게 진짜 그 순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근접전이 되니까 shotgun이 좀 압도적으로 좀 그거 되긴 하네. 아까 전에 저 어그 상대방이랑 담장 넘어갈 때, 야, 그거 진짜 이건 안 맞았는데. 아니, 이거 얘 체력이 없는 것도 맞긴 한데 이거 어차피 초근거리라서 무조건 한 방이긴 했거든요? 근데 이거 AR스는 못 잡았잖아. 야, 이렇게 따지면은 아, 이런 면에서는 좋긴 하네. 극후반 meta? <laughs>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네. 아무튼 뭐 재미 봤다. 난 마지막에 죽긴 했는데 치킨을 못 먹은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재미 봤다. 좋았다.
바이바이.